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세상의 소금이니. 아멘. 또한 14절 말씀에도요, 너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아이덴티티, 정체성, 우리의 본질에 관한 말씀인 것입니다. 정체성이란 그 뜻은 문자적 의미는 이렇죠. 어떤 존재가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 그러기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 특성을 가진 존재, 부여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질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부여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이런 이런 말씀의 은혜를 받고 이런 사랑을 받고 소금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는 소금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헬라어에 보면 이다라는 그 단어, 에스테라는 단어는 참 중요합니다. 영어로는 너는 소금이다 할 때 You are the salt of the earth. 너는 세상의 소금이야. are라는 단어, 이다, 너는 소금이다라는 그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은요, 여러분, 에스테라고 됐습니다. 이 에스테라는 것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절대 변경될 수 없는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으로 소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빛이 점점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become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너는 소금이야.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에게는 소금의 능력이 있고요, 빛의 능력이 있어서 주님 말합니다. 너는 세상의 부패를 막는 유일한 존재, 소금과 같은 존재야. 어두운 세상과 어두운 가정을 환하게 밝힐 수 있는 유일한 존재, 빛과 같은 존재야. 이게 우리 정체성이에요. 은혜를 받고 소금이 되어가는 건 아니에요. 은혜를 받고 빛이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은 소금입니다. 빛입니다. 소금과 빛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죠. 빛이 어떻습니까? 빛이 없으면 온 세상이 어둡습니다. 컴컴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비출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바로 여러분입니다. 또한 세상의 부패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바로 여러분입니다. 소금에 관한 여러분 그 귀함은 예수님 당시 때는 지금의 느끼는 소금과는 굉장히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 당시 로마 시대 때는 이젠 군인들이 봉급을 받을 때 보화로 받는 것이 아니라 금화로 받는 것이 아니라 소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봉급이란 뜻의 샐러리는 소금이란 말에서 나왔어요.
그들에게 금화 대신 소금을 줬어요. 그리고 또 소금의 역할은 그 당시에는요, 화폐 가치가 있었을 뿐 아니라 생명을 유지시키는 기능, 방부제로서의 역할, 또한 맛을 내는 역할, 치료제 역할, 또 제물을 정결케 하는 역할을 하여서 신생아가 태어나면 소금으로 씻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금은 귀하고 귀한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세상에서 귀하고 귀한 소금과 같은 존재야. 귀하고 귀한 빛과 같은 존재야. 내가 그렇게 너희를 소금과 빛으로 만들어 주었어. 이 시작점이 있어야 돼. 여러분 이것부터 받아들이셔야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내 자신을 보기에는 좀 형편없어 보이고, 내가 내 자신을 보기에는 귀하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세상에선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소금이야. 귀하디 귀한 존재야. 너는 빛이야. 귀하고 귀한 존재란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이걸 받아들이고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소금이고 빛이기 때문에 세상의 사람들은 여러분들 귀하게 여겨야 돼요. 이것이 여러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두 팔 벌려 환영해야 됩니다. 소금의 화폐 가치가 있었죠. 치료제 역할을 하죠. 방부제 역할을 하죠. 맛을 내죠. 여러분 또한 보존한 능력이 있죠. 어둠을 밝히는 빛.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두 팔 벌려 환영해야 되고요. 사업을 시작할 때 그리스도인들만 먼저 최고의 자리로 높여야 되고요. 고용해야 되며 가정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높임을 받아야 돼요. 아, 믿음의 아내, 믿음의 며느리, 믿음의 친척, 모든 사람 다 우러러 봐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에서는 이렇게 귀하디 귀한 소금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빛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정말 귀하게 여기나요? 환영하고 모셔드리려고, 오세요 오세요, 우리 직장에 오세요, 우리 가정에 오세요. 당신이 있어야지만 나의 생명이 유지됩니다. 당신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보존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귀하게 여깁니까? 귀하게 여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귀한 존재에는 소금과 빛을 싫어라 합니다. 오지 말라고 합니다. 함부로 여깁니다. 가볍게 취급합니다. 왜 그럴까요? 두 가지 관점으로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소금은 이렇게 귀하지만 상처가 나 있는 곳에 소금이 닿으면 너무 아파요. 쓰려요. 세상은 죄로 인한 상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얼 크리스천, 진짜 소금과 같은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것만으로 세상은 너무 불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해요. 난 당신과 대화를 하고 있으면 내가 너무 힘들어 괴로워. 그래서 제발 입 좀 다물어줘. 난 당신과 옆에 있으면 내가 너무 불결해 보이고 내가 너무 힘들어. 우리 모임에서 당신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한 것 같아. 제발 나가줘. 상처가 있으면은요, 소금이 닿으면 닿을수록, 이 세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빛이 비춰지면 비출수록 너무 괴로운 거예요. 눈이 부시다는 겁니다. 쓰리다는 겁니다. 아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소금이고 빛인 우리들은 허그하죠. 사랑해. 기도해 줄게. 내가 당신을 안아줄게. 온몸에 상처투성이고 온몸이 다 벗겨져가지고, 여러분 너무 아픈데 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살이 벌게져 있는데 다 벗겨져 있는데 소금 덩어리들이 몰려오는 겁니다. 빛들이 몰려옵니다. 감당이 되겠습니까? 너무 힘들죠? 그래서 심술궂게 행동하는 거예요. 막 짜증스러워하는 거예요. 아프다고 인상을 쓰는 거예요. 뒷걸음질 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여러분을 거부하면 너무 상처받지 마십시오. 아, 내가 소금이니까. 아, 내가 빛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진짜 소금은 좀 사람들이 힘들어해요. 그가 전하는 메시지, 예수 믿어야 됩니다. 말씀도 살아야 됩니다. 좀 죄도 좀 짓고 좀 정욕적으로 좀 편하게 살고 싶은데 말씀의 기준이 있는 그가 그 공동체에 있으면 음란한 얘기도 못하겠어요. 여러분, 세상에 허접한 이야기도 못하겠어요. 많이 불편해져요. 그래서 오지 말라고 하죠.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집사에게도 그렇게 했어요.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소금이어서 그래요. 빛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를 갈고 여러분, 싫어한다고 해서 우리가 뒷걸음질 쳐야 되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빛은, 소금은 절대로 숨길 수 없느니라. 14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숨길 수가 없어요. 이 숨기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못할 것이요의 것이요는 헬라어로 참 깊은 의미가 있는 단어가 있어요. 헬라어로 보니 δύναται, 바로 명사형인 δύναμις로부터 왔는데 그 δύναμις는 여러분이 잘 아는 영어의 다이나마이트, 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숨길래 숨길 수 없는 폭발한 다이너마이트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숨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감출 수가 없는 존재인 겁니다. 가정에서 폭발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곳곳에서 내가 숨고 싶어도 소금이고 빛이기 때문에 드러나게 돼 있어요. 숨을 수가 없어. 숨겨지지가 않아. 내 안에 예수가 있는데요. 지금 내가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냥 말씀이 눈에서도 흐르고요. 여러분, 온 몸이 흘러가고 있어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앉아있으면 주위에 있는 모든 어둠들이 불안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불편해요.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다이너마이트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한 세상은 절대로 조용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있는 한 세상은 계속적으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내가 핍박을 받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싫어버린 바 당한다 해서 그 입 좀 다물어 라는 경고의 말을 듣는다 해서 입을 다물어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베드로 요한에게도 경고했어요. 입 다물어라, 입 다무세요 라고 경고했어요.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그때 베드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하면서 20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아멘. 우리는 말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숨길 수 없습니다. 지금도 사단은 우리에게 유혹하기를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거룩한 삶을 살아라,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티내지 말아라 라고 유혹을 해요. 우리는 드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윌리엄 버클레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드러나야 되는 존재입니다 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숨은 제자는 있을 수 없다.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으면 제자의 자격을 잃어버리고 제자이면 숨을 수가 없다. 우리는 숨는 존재가 아니에요. 드러내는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갈증을 일으켜줘야 돼요. 소금을 먹으면 갈증이 나죠. 맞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접촉하면, 소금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접촉하면 누군가는 갈증이 나서 이렇게 묻게 될 것입니다. 당신 만난 주님을 나도 알고 싶습니다. 당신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나도 알고 싶다. 당신이 소유한 그리스도, 당신의 삶을 그렇게 생동하고 역동적으로 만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나도 알고 싶습니다. 소금과 같은 존재는 누군가에게 갈증을 일으켜요. 누군가에게 요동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빛과 소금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부패된 곳곳에 말을 하십시오. 여전히 썩어 냄새나는 그곳을 방치하지 마시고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시고 그 어두운 곳에 빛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셔서 밝히십시오. 썩어 냄새나는 그곳을 다시 정결하게 하십시오. 우리의 사명은 빛과 소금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거부하는 이유, 첫 번째 이유가 우리가 리얼 크리스천, 우리에게 소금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빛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녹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기도 합니다. 소금과 빛의 특성은 녹고 스며들지 않으면 그 효과가 전혀 없어요. 소금이 알갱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방부제 역할을 하고 또한 치료제 역할을 하고 맛을 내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녹아져야 돼요. 소금에 음식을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음식 속에서 녹아지지 않고 짠맛, 쓴맛, 신맛과 같이 어울려서 녹아지지 않고 소금이 그대로 뭉쳐있으면, 나 소금이야. 내가 얼마나 짠 줄 알아? 나 소금이야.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 줄 알아? 나 소금이야 하면서 여러분 굳어져 있고 뭉쳐있고 그대로 살아있으면 사람들이 뱉어버려요. 소금은 녹아져야 돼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소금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리스도인들 향해서 거부를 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녹아지지 않고 고집스럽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어울리지 못하고 내 안에 불순물이 많고 여전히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희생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스며들지 않고 나 소금인 것만, 내가 얼마나 강력한 빛이 있는 줄 알아? 하면서 빛만 내세울 때 세상은 우리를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녹지 아니하면, 썩어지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내가 진실로 참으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소금이 알갱이에 그대로 씹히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찡그러져요. 녹아져야지만 누군가에게 치료제 역할도 하는 거고, 누군가를 감싸 안을 수 있고 맛을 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녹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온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을 주려 함이니라. 녹아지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행동이 녹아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에도 성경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말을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우리의 말이 맛을 내기 위해서는 소금이 녹아져야 되는 것처럼 녹아지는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녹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언어가 고집스러워서는 안 됩니다. 내 생각이 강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란 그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해서 녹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 이유에서 지금 오늘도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불순물을 제거하라는 것이죠. 자기 주장을 버리라는 것이죠. 고집을 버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잔소리의 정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잔소리는 좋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것입니다. 잔소리를 한번 면밀히 살펴보십시오. 좋지 않은 말이 하나도 없어요. 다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듣고 나면 기분이 나빠요. 네, 웃으시군요. 여러분, 소금은 다 좋아요.
그런데 기분이 나빠요. 싫어져요. 잠언의 말씀에도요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25장 11절 말씀에 보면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 새긴 은장반의 금사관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 이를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가 소금이기 때문에, 내가 빛이기 때문에 내가 스며들어져야 되고 내가 녹아져야 되는데 여전히 나에 있는 강함이 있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입에 파수꾼이 세워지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주님, 이 오만함과 주님 내 안에 강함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착함이 보여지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빛과 소금이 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착한 행실을 보여줘라. 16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모습은 정말 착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에게만 착하게 하지 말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라. 사람에게 비춰야 돼요. 빛이 비치는데 어떠한 모습으로요? 착한 행실로 비춰지기 원합니다. 여기서 착하다는 그 단어는 참 의미 있고 깊은 단어예요. 이 착한 해당되는 칼라의 원형 칼로스, 이 단어는 선을 가리키는 헬라어의 아가도스하고는 좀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아가도스는 단순히 선을 행하다, 착한 행동을 하다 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 칼로스는 아름답다, 마땅하다, 잘하다 라는 의미와 함께 사람의 마음을 끄는 힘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은, 착한 행동은 세상이 보기에 마음을 끄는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보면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빛을 보고 있으면 황홀해집니다. 너무 매력적이에요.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너의 언어와 너의 행동과 문제를 해결하는 그 방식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참 매력적이었으면 좋겠다. 주님께 기도하세요. 주님, 나에게 칼로스의 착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유진 피터슨은 이 부분을 메시지 성경에서 보니 의역을 이렇게 하였더라고요.
너에게 오는 손님을 기쁘게 맞아들여라. 후하게 베풀며 살아라. 여기서의 착한 행실을 유진 피터슨은 베푸는 삶으로 의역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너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면 그들도 너희에게 자극을 받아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마음을 열게 될 것이란다. 두 가지죠. 착함은 선을 베푸는 거예요. 여러분 베푸시길 바라겠습니다. 베풀기 위해서는 여러분에게 영권 받으셔야 되고, 인권 받으셔야 되고, 물권 받으셔야 되고, 건강도 받으셔야 돼요. 나에게 건강이 없으면, 내가 지금 굉장히 피곤하고 육신이 아프면 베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 받으셔야 돼요. 예배 드리셔서 마음의 넉넉함 바꾸고 가셔야 돼요. 내가 기쁨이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감사로 충만하고 내가 건강에 충만하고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 좀 삶이 여유로워져요. 똑같은 말을 해도 좀 여유롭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소금과 빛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함 받고 예배를 제대로 드리셔서 예배에 성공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셔서 여러분 풍요로워지셔야 돼요. 물건도 받으셔서 마음껏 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베풀어야 된다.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여셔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기선제압, 주도권 싸움, 여러 가지 그런 갈등을 가지고 야기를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의 문을 여셔야 돼요. 첫째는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서 아멘 아멘 하고 기뻐하셔야 되며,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셔야 돼요. 마음의 문을 열며 그들도 너에게 자극을 받아서 움츠러들었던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겁니다. 자녀에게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사랑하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이웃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그것이 먼저예요. 마음의 문을 열면 그들도 자극을 받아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